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차트 바라보고 있으면 한숨만 나오는 그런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가급적 차트는 바라보지 않는 게 정신건강에 좋기는 한 것 같은데 상황이 상황이어서 그런지 이것도 참 마음대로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세는 조금 더 주저앉아서 사만 이천 달러 중반대에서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상황 자체를 예단하기 어려워서인지 시세와 관련해서는 해외 분석가들도 또 외신 전문 미디어들도 말을 아끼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번 미국 연준발 충격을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헤지 수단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시장 충격에 허약할 수밖에 없는 건가, 이런 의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코인데스크가 간단한 진단을 내놨는데 간단히 말하면 신흥 기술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마치 빅테크 등의 기술주가 통화정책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과 비슷한 차원이라는 겁니다. 뭐 아쉽긴 하지만 뭔가 그럴싸하게 들리는 것 같기도 한데 단기적인 시세와 관련해서는 상승 모멘텀이 나오더라도 단기적으로 오만 달러 이하로 제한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요즘 이더리움이 알트코인 대장치고는 조금 아쉬운 흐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종종 대놓고 이더리움을 띄우기도 했었던 제이피모건이 이번에는 이더리움의 디파이 시장 점유율이 하락세를 지속할 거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더리움 킬러로 불리는 경쟁 플랫폼들이 빠른 속도로 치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인데 이더리움 킬러로 유망한 종목들은 한 번씩 roundup 차원에서라도 체크해놓고 관심 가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즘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 전해지는 소식들은 리플과 에스이씨 이 두 당사자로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대부분은 홀더 그룹 등 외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리플 소송의 시작점이 이더리움 재단의 조직적인 리플 탄압이었다, 뭐 이런 의혹이 짙어지는 가운데 이번에는 이더리움 재단 관계자가 보낸 것으로 알려진 코딩 메시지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더리움 재단 원래 주소에서 보내진 것인지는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해 보이긴 한데 일단 정황만 놓고 봤을 때는 홀더들 사이에서는 이더리움 재단은 왜 이렇게까지 한 것일까, 그런 자조 섞인 답답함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렵고 답답한 또 불안하기도 한 그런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 포기하고 시장을 떠날 게 아니라면 결국 지금 같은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얻을 수 있는 정보를 최대한 모아서 내 전략적 대응에 활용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좀 더 하락세를 이어가면서 사만 이천 달러 중반에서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반등할지 더 빠질지 뭐라고 예단하기 어려운 상황이라서 마음은 조금 더 답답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구 포인트 하락한 십오를 기록하면서 극단적인 공포 상태가 조금 더 심화된 모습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투자 심리가 완전히 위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소폭 상승해서 사십 퍼센트 수준을 다시 회복했습니다. 이번 미국 연준발 충격파 상황과 관련해서 코인데스크는 비트코인이 사만 오천 달러 아래로 떨어졌는데 이건 한 달 동안의 가격 범위에 있어서 바닥에 해당한다. 일간 차트에서 지속적인 과매도 신호를 고려할 때 매수자가 하락장에서 진입할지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 이렇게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으로서는 상승 모멘텀이 계속 둔화하고 있어서 단기 매수 가격은 오만 달러 이하로 제한될 수 있다. 십일월 사상 최고치인 육만 구천 달러를 향하기 위해서는 강한 저항을 맞이해야 한다. 시장의 주도권은 매도 세력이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현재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경우에는 십이월 오일의 최저점 부근이었던 사만 달러에서 사만 이천 달러 정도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코인데스크는 비트코인이 왜 이렇게 통화정책 변수에 취약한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 맞는 건지 이런 의문점에 대해서도 간단한 평을 내놨는데, 일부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생각하지만 신흥 기술이기 때문에 긴축 통화정책에 민감하다. 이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과 유사하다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모두 연준 의사록 공개 직후 하락했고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면서 국채도 매도세를 확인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코인데스크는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 뚜렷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이유와 관련해서 아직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수요가 두텁지 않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이 역시 신흥 기술이라는 관점에서도 바라볼 수 있긴 하지만 다소 아쉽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 같습니다. 시장 상황은 정말 엉망인 것 같지만 최근 비트코인의 삼십 일 가격 변동성이 지난해 구월 이후 최저 수준을 나타내면서 추세 반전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분석도 제시됐습니다. 블룸버그는 비트코인 가격이 최근 일 개월 동안 사만 오천 달러에서 오만 천 달러 사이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단기 소진 시그널이 발생하면서 반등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일간 차트 기준 비트코인 추세 반전을 예측하는 지표 가운데 하나인 티디 sequential 지표가 지난해 유월에서 십일월 상승 랠리 피보나치 되돌림 육일팔 구간인 사만 삼천이백구십오 달러에서 사만 사천오백 달러 지지 구간 위에서 자리하고 있다. 이건 추세 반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신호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상황이 좋지 않은 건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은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십이 퍼센트 수준의 하락세를 기록하면서 삼천삼백오십 달러 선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장중 일시적으로 삼천삼백 달러가 붕괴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지난 시월 중반 수준의 시세로 다시 회귀한 것이어서 최근에 진입한 홀더들로서는 답답함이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요즘 아발란체와 테라, 솔라나 등의 프로젝트들이 시장에 큰 관심을 받으면서 그만큼 이더리움 대 이더리움 킬러의 구도가 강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이피모건은 이더리움이 디파이 부문에서 지배력을 잃어가게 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니콜라우스 파니기르초글루를 비롯한 제이피모건 소속 시장 전략가들은 이더리움의 확장을 위해 가장 중요한 shard 체인 단계가 이천이십삼 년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 이미 현재 칠십 퍼센트의 디파이 시장 점유율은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테라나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아발란체, 솔라나 등 이더리움 경쟁 블록체인들은 많은 자금을 지원받고 있고 자체 생태계에서 사용을 늘리기 위해 인센티브를 강화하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아마도 이더리움의 비상식적인 수준의 수수료가, 이 수수료 이슈가 해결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더리움을 이탈하는 프로젝트들의 수도 역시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더리움의 생태계는 말 그대로 독보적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암호화폐 연구기업인 일렉트릭 캐피탈의 보고서를 인용하면서 이더리움 생태계가 여전히 경쟁 네트워크보다 훨씬 더 많은 개발자를 가지고 있지만 더 빠른 속도로 따라잡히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모든 체인에서 월간 활성 개발자 수는 만 팔천사백 명 수준으로 나타났는데 월간 사천 명 이상의 오픈소스 개발자가 이더리움에서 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경우에는 육백팔십 명으로 훨씬 적은 수치였습니다. 요즘 잘 나간다라는 평을 받고 있는 폴카닷이 천오백 명, 코스모스와 솔라나가 각각 천 명 수준이었습니다. 해당 보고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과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이의 평균 월간 활성 개발자 수를 비교했는데 솔라나는 사 점 구 배, 니어 프로토콜은 네 배, 폴리곤은 두 배 이상 개발자 수가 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스모스는 이천이십일 년 일 년 동안 평균 월간 활성 개발자가 칠십 퍼센트 늘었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역시 팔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전히 이더리움 생태계에 대한 개발이 절대적인 수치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른바 이더리움 킬러들의 개발 활성화 속도 역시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비교 수치보다 더 놀랐던 것이 모든 체인의 월간 활성 개발자 수가 전 세계적으로 이만 명이 채 안 된다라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앞으로 몇 년의 시간을 거치게 되면 블록체인 네트워크 개발 인력은 꽤나 폭발적인 수적 증가를 보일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요즘 리플 소송과 관련된 소식이 뜸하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Expert discovery 전문가의 증언일이 일월 사일에서 십구일로 연기된 상태여서 일단 십구일이 지나야 상황이 조금 확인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리플과 에스이씨의 다툼 상황 그 자체보다 엑스알피 홀더나 시민단체 등 외곽에서 에스이씨를 압박하는 움직임이 더 자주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에는 엑스알피 홀더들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는 존 디튼 변호사가 공유한 트윗 하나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해당 트윗은 이더리움 재단의 것으로 의심되는 주소에서 누군가에게 보내진 비트코인 캐시 거래 내역 이미지가 담겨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거래에 암호화를 시켜서 일련의 문장을 넣어놨다는 건데 이걸 decoding했더니 놀라운 문장이 드러났다는 겁니다. 문장 내용은 이렇습니다. 힌먼은 다음 암호화폐, 특히 리플의 증권 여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고 이건 에스이씨가 증권이라고 주장하는 소송의 대상이 될 것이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더리움 재단이 누군가에게 이런 문장을 굳이 암호화 코딩을 걸어서 은밀하게 메시지를 보냈다라는 것인데 이때가 이천십팔 년의 상황입니다. 당시 윌리엄 힌먼은 에스이씨의 기업금융부 수장이었고 그는 비트코인은 분산화돼 있기 때문에 증권이 아니고 이더리움 역시 탈중앙화돼 있기 때문에 증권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암호화 메시지는 이런 상황에서 리플의 증권 여부에 대해서 힌먼이 언급한 것이 없기 때문에 소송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당시 힌먼은 이더리움 얼라이언스 회원사인 전 직장 심슨 대처로부터 거액의 돈을 받았었고 이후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발언을 하면서 이더리움 시세를 띄우는데 한몫을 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현재 미국의 정부기관 감시 시민단체인 인파워 오버사이트가 힌먼과 당시 위원장이었던 제이 클레이튼 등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에스이씨 고위 임원들이 사실상 로비스트로 활동했다라는 의혹이 법원의 판단을 기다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더리움 재단이 누군가에게 은밀하게 보냈던 메시지에 저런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하니까 홀더들 입장에서는 이더리움 재단은 왜 저렇게까지 해야 했을까? 저렇게까지 리플 죽이기에 나서야 했을까? 뭐 이런 반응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재미있는 것은 해당 문장이 이천십팔 년 유월 미국 씨엔비씨 기사의 일부분이라는 겁니다. 왜 그들은 이미 공개된 기사를 암호화까지 시켜가면서 블록체인 transaction을 통해서 주고받았던 것일까? 한층 더 숨겨진 의도가 있었던 건지 아니면 장난 차원에서 그랬던 건지 아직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부터 추측인지 그 기준점이 명확하진 않지만 분명한 것은 석연찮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리플을 감싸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리플이 업계의 거물은 거물이라는 그런 의미로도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인데 여러모로 소송의 결과가 참 궁금하고 기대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 국내 K코인들 가운데 상당히 주목도를 높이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먼저 위믹스 생태계 확장에 요즘 두 팔을 걷어붙인 위메이드가 이번에는 글로벌 이 대 디지털 자산은행의 전략적 투자를 단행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위메이드는 글로벌 이 대 디지털 자산은행인 스위스 시그넘 은행의 시리즈 B funding round에 전략적인 투자를 단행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시그넘 은행은 이번 funding rounding을 통해서 기업가치 팔억 달러 평가를 인정받았는데, 투자 재원을 발판으로 웹쓰리, 또 DeFi 사업 확장 이런 것들을 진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위메이드는 구체적인 투자 규모는 밝히진 않았는데 글로벌 플랫폼으로 피투이 플랫폼으로 확장 목표를 공언한 만큼 이번 투자도 글로벌 확장 전략의 일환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위메이드는 위믹스와 여러 개발사들의 협업을 전폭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올해 말까지 위믹스 토큰을 기축통화로 하는 게임 백 개를 서비스하겠다, 이런 목표를 제시한 상태입니다. 또 하나는 엔에프티 자산 기반 메타버스 플랫폼 디비전입니다. 디비전 네트워크가 이번에 폴카닷 기반의 smart contract 플랫폼 클로버 파이낸스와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디비전 네트워크는 클로버의 multi-chain 지갑을 통해서 모바일과 브라우저에서 안정적인 방식으로 암호화폐와 엔에프티를 보유, 거래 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디비전은 바이낸스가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언급하면서 바이낸스 상장이 기정사실처럼 언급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뭐 언제 이뤄질지, 실제로 이뤄질지 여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홀더분들은 이 같은 현실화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호재성 이슈가 자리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은 꼭 다 죽어갈 것만 같을 때 반등세를 펼치면서 세계를 놀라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통화정책과 관련된 큰 변수가 존재하고 있어서 아직 언제 어떻게 될지 누구도 쉽게 예단하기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이 또한 그리 머지않은 시점에서는 이미 지나가 있으리라 뭐 그렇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멘탈 관리 잘 하시면서 투자 대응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